안녕하세요. 이번 artcovent에서 일러스트 강사를 맡게 된 토리에트입니다. 제 수업에서는 그림과 함께 그림 외적인 부분들도 배우게 될 것입니다. 내가 누구에게 어떤 그림을 보일 것인지, 언제 그것을 보이고 어떻게 보일 것인지, 무엇을 보일 것인지. 그림을 보일 대상이라는 것은 무조건 상대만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. 나 자신일 수도 있고 세상이 될 수도 있겠죠. 자신의 목적에 맞게 성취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같이 충분히 대화해가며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 과정 속에서 자신만의 즐거움을 찾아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그러한 부분에서 고민이 있으셨던 분, 트위터와 픽시브를 이용하는 팁을 알고 싶은 분들은 제 수업에 오시길 권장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즐거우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